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물병자리분들 11월 1일부터 11월 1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 살펴볼게요. 요번 열흘은요, 어떠한 변화 변동 이동을 가지게 되실 것 같아요. 변화 변동 이동을 가지면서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그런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우선 본인이 기다리고 있던 연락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어떠한 연락이 될 수도 있어요. 열흘 초반 들어서 어떠한 연락을 접하게 되고, 그 연락으로 인해서 변화 변동 이동을 갖게 되는 그런 흐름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 변화 변동 이동은 물리적인 변화 변동 이동, 이사, 이직, 전직 이런 것도 되지만 심경의 변화도 됩니다. 마음을 이렇게 생각을 바꾸는 것, 마음을 조금 마음 상태를 바꾸는 것, 이런 식으로 어떠한 것이든 변화가 일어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리적인 변화라고 한다면 부서 이동도 다 포함이 됩니다. 부서 이동, 그리고 또 내가 하고 있는 일 자체가 조금 바뀐다든지, 그런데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본인이 조금 낯선 거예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공부 관련이 그렇게 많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조금 새로운 일, 생뚱맞은 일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소규모로 시작하실 것 같아요. 큰 팀에 내가 새로 들어가서 이렇게 합류하는 그런 게 아니라 소규모로 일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은 금방 끝나지 않고요. 조금 생각보다 오래 걸리실 거예요. 그리고 요번 열흘 안에 결과를 내는 건 없습니다. 요번 열흘에 변화 변동 이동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결과까지 바라기는 조금 촉박하다. 시간은 더 좀 멀리 봐야 된다. 결과는. 그리고 또 일 공부 관련이 아니라고 하신다면은요. 자녀가 있는 분들은요, 자녀 관련 변화 변동 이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어떠한 연락을 듣고 어떠한 소식 연락을 접하고 변화 변동 이동을 가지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아이 학원을 바꾼다든지, 뭐 우리 아이의 하고 싶어하는 취미 활동, 다른 걸 어떤 걸 시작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는 우리 아이가 하고 싶다는 걸 내가 못하게 했어. 그런데 내가 찾아보니 생각보다 이러이러한 면이 좋은 점이 있네. 이런 거 하면 전망도 괜찮네. 그런 거를 알게 되고 우리 아이에게 이런 거를 한번 해보라고. 그러니까 아이가 하고 싶어 했던 것, 오랫동안 하고 싶어 했던 것이래요. 그런 것 관련으로 아이에게 해보라고, 내가 생각을 바꿔서 우리 자녀 하고 싶은 대로 좀 해주는 그런 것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번에 하는 것은 어쨌거나 무엇이든지 오래 할 거예요. 자녀가 만약에 무언가를 한다면 그건 오래 갈 거예요. 중간에 애가 싫증이 나서 금방 그만두고 뭐 학원을 바꿨는데 또 금방 바꾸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조금 오래 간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요번에 새 집으로 이사 가시는 분, 또 이사도 지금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 이사 가시는 분들은요, 새 집으로 이사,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완전히 신축으로 이사를 가시던지, 아니면 내가 처음 살아보는 동네, 우리 동네 근처에서 동네 근처로 이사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분이 아니고 아예 낯선 곳으로 이사 가시는 분들, 혹은 요번에 신축으로 이사 가시는 분들은요, 거기서 오래 계실 거예요. 또다시 금방 이사 가고 이러지 않아요. 거기서 조금 오래 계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카드 볼게요. 밑에 건강운. 건강운 의욕이 없다. 뭐 나쁘지는 않은데 의욕이 없다. 권태기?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냥 너무 안정적이야. 너무 익숙해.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효과도 눈에 이렇게 띄는 게 없는 것 같아. 건강해지고 있는 거는 맞아요. 건강해지고 있는 건 맞는데 맨 처음 운동을 시작했을 때는 막 이제 드라마틱한 효과가 보였다면 이제는 그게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 몸의 변화가 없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본인이 좀 재미가 없고 의욕이 떨어진다. 그런 게 조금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본인께서 게을리 하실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요번 열흘은 어차피 해봤자 내가 지금 변화가 없는데. 그런데요, 하지 않으시면 나쁜 쪽으로 변화는 일어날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귀찮아하고 뭐 변화 없는데 그냥 그만두지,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정말 나쁜 쪽으로 지금 효과를 보고 계신 거예요. 그냥 본인이 못 느끼는 거지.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요번에도 그냥 꾸준히 해봐라. 근데 너무 무리해서 할 필요는 없다. 매일매일 하루에 1시간씩 했다면, 근데 지금은 요번 열흘은 도저히 정말 그러고 싶지 않아. 너무 지겨워. 그런 생각이 든다면 매일매일 가던 거를 일주일에 7번 가던 거를 한 4번 정도만 가시고요. 아니면 일주일에 7번은 가되 1시간 하던 거를 뭐 한 40분만 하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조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영양제도 뭐 그렇습니다. 뭐 효과가 없다, 의욕이 없다. 그러니까 다른 게 땡기긴 하는데 또 귀찮아서 찾아보지도 않아. 근데 원래 내가 복용하고 있는 영양제는 그냥 먹으라니까 먹는 거고 좋다 하니까 좋는 건 좋다 하니까 좋나 보다 하는데 딱히 나에게 효과는 없는 것 같아. 돈은 돈대로 쓰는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그냥 고민만 하시는 거. 그렇다고 안 먹지도 않아요. 계속 드시고 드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 갖고 있는 게 있으니까. 그런데 새로운 게 땡긴다고 하면서도 알아보지 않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본인께서 정말 조금 의욕을 가지고 내 몸을 위한 거니까, 내 몸을 좋게 하는 거니까 조금 의욕을 더 내서 한번 더 정보를 찾아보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운은요, 여유는 있어요. 없지는 않아요. 여유는 있는데 지출이 조금 있다. 그런데 이 지출은 고정 지출 빼고 우리가 매번 써야 되는 고정비 그거 지출 빼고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돈, 하지만 꼭 나가야 되는 돈, 그런 거는 조금 그런 지출이 있어 보입니다. 뭐 축의금이나 이런 거 포함이 됩니다. 근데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맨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여유가 있어요. 돈이 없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금전적인 것 안에서 내가 적당량 지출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돈이 많이 없어서 힘들지는 않다. 요번 열흘 괜찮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공부 관련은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서는 새로운 것, 새로운 일을 하게 된다, 익숙하지 않은 일을 하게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것 때문에 본인께서 좀 불안하신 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일을 하는 게 맞는지, 나한테 이 일을 하라고 하는 저 사람의 속내는 뭔지 조금 의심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의심이 드는 거는 당연한 걸로 보여집니다. 내가 지금 원래 다른 걸 잘 하고 있었는데 다른 거 전혀 새로운 뜻밖의 것을 해야 하니까 약간 두려운 마음은 있을 수 있다. 그런 마음이 첫 번째 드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요 위에는 레노먼드하고 상관없으신 분들, 요번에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남을 믿지 말아라. 내가 조금 똘똘해져야 할 필요는 있다. 혼자 하는 것보다 아마 팀을 이뤄서 하실 가능성이 다른 때보다 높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그러니까 뭐 우리 팀원인데 의심하고 그래라 그런 건 아니지만 끝까지 나도 그 일을 함께 했으면 끝까지 나도 검토하고 확인해라. 그것이 정말 당신에게 있어서 중요한 일이다 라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는 것 같아요. 무턱대고 내가 할 부분만 끝났다고 남에게 저 친구가 마무리 잘 하겠지 이러고 넘기지 말래요. 각자 맡은 분야가 있고 각자 맡은 부분이 있어서 뭔가를 다 했어. 그리고 누군가가 합치기로 했어.
합치고 누군가가 하나로 만들어서 뭐 보고서를 어디에 제출하기로 했다 그러면 마지막 검토도 본인이 함께 하세요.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넘기지 말고 나도 함께 해라. 그래야지 나에게 손해나는 부분을 내가 찾아서 고칠 수 있다. 나에게 손해나는 걸 내가 막을 수 있다. 무턱대고 모든 사람을 의심하라 이건 아니지만 뭐 믿지 말아라. 끝까지 나도 함께 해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내가 했던 중요한 부분이 다른 사람 이름으로 바뀌어 있을 수도 있고요. 뭐 내 이름이 정말 빠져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확인을 해봐라. 의심을 하라, 뭐 사기를 당한다 이런 것보다는요, 그냥 끝까지 책임, 본인도 함께 해라, 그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기를 당한다, 일 공부 관련으로 사기를 당한다는 건 내가 확인을 안 했기 때문이잖아요. 본인이 확인을 철저히 해봐라. 그러면 막을 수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인관계운, 커플이신 분들 애정운으로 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 애인이 매력적으로 보이는 열흘, 지금까지는 그냥 권태기였어, 혹은 뭐 원래 매력적이었어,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 요번 열흘은 뭐 권태기였다면 이상하게 또 요번 열흘은 더 멋있어 보이고, 우리 맨 처음에 사귀었을 때처럼 막 눈에서 이 사람을 바라볼 때 눈에서 꿀이 막 내가 뚝뚝 떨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원래 매력적으로 보였던 분들은 뭐 요번 열흘 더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고, 요번 열흘 상당히 좋습니다. 매력적으로 보인다. 서로 서로 사이가 좋다. 뭐라 그럴까, 이성적으로 더 끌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이성적으로 끌리는 게 우리 둘만, 커플이신 분들 우리 둘만 이성적으로 막 다른 때보다 더 이렇게 끌리면 그거면 좋은데, 다른 사람 눈에도 우리 애인이 이성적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다른 때보다 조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눈 팔지 않도록, 그게 뭐 본인이 될 수도 있고 상대방 분이 될 수도 있고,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기 많아진다. 매력적으로 보인다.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로이신 분 솔로 탈출 가능합니다. 뭐 똑같습니다. 그 커플하고도 매력적으로 보이는 때래요. 그런 운기래요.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어지고 매력적으로 보여지고 이성적으로 끌리고, 본인에게 여기저기서 대시하는 분들이 좀 많을 수도 있어요. 막 연락이 온다든지, 뭐 직접적으로 사귀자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너 소개팅 해볼래? 그렇게 뭐 나에게 이야기를 건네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인기가 좀 있어진다. 그런데 좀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요. 여러 사람에게 그렇게 보이다 보니까 여러 사람에게 연락이 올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본인께서 조금 정리를 하셔야지, 뭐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고 다녔다가는 제 어장관리한다, 제 문어발이다, 이런 소문이 조금 나중에 퍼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조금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인 대인관계운 역시 좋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남 인기녀로 등극한다. 이거는 일 공부 관련 재능이 있어서 인기남 인기녀로 등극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정말 인간성이 좋아서 친구들이 주위에 많이 몰리는 것일 수도 있고요.
어떠한 면에서든 어떠한 면이든 요번 열흘은 내가 사람들을 눈에 좀 띄고 사람들이 나를 좀 좋아해주고 내가 조금 인기가 있어지고 그런 열흘이다. 근데 요럴 때 이 대인관계, 이 정말 대인관계가 좋거든요. 여러 사람들이 좀, 뭐랄까, 여러 사람들 중에서 내가 눈에 띄니까 그런 거를 조금 잘 긍정적 올바른 방법으로 잘 이렇게 조금 활용을 하시면 좋을 텐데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을 하대하고 함부로 대하고 나만 우쭐우쭐해져서 조금 잘난 척하고 그러면은 안 돼요. 그러면 나중에 정말 나중에 딴소리 엄청 들으실 거예요. 좋지 않은 소리를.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운기가 좋을 때, 대인관계에서 운기가 좋을 때 요거를 좋은 방향으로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대로 조금 활용해 보는 것, 뭐랄까, 친분을 더 돈독히 다지고 조금 더 인맥을 넓히고 요러는 데 활용해라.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는 것 같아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확실히 뭐 이동수는 여기 밑에서도 떴습니다. 이동수는 하나 나오니까 조금 변화 변동 이동, 뭐 그게 심적인 것이든 물리적인 것이든 변화 변동 이동이 일어날 수는 있겠구나 하고 한 번 더 조금 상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역괘, 화풍정이라고 하는 괘가 나왔습니다. 요건 이제 요 정자, 요거는 냄비를 뜻해요. 다리 3개 달린 냄비를 뜻하는데 요거는 대인관계에서 좋은 괘입니다. 화합하고 사람들과 어우러지는 것, 조화를 이루는 것, 그것이 요번 열흘 당신의 운기를 더 좋게 해줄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요, 사람들과 화합을 한다는 것, 그거는 이용하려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을 이용해서 내가 뭐 좋은 걸 취해야 되겠어. 절대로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좋은 마음으로 서로 윈윈하는 마음으로 화합을 해야 된다. 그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요 냄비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다리가 세 개 달린 냄비이긴 한데 요거는 그냥 냄비가 아니에요. 옛날에 중국에서 왕들이, 황제들이 제사를 지낼 때 사용했던 아주 아주 신성한 그릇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마음, 신성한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하고 협력하고 조화를 이뤄야 된다. 그래야지 당신의 온기가 좋아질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나쁜 마음을 먹고 이용하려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상대한다면 그것은 정말 나중에 큰 코 다칠 것이다. 그리고 또 요 괘가 나왔을 때는 이게 그릇이기 때문에요. 냄비이기 때문에요. 음식, 요리, 그리고 내 식습관, 그런 것 관련으로 한번 살펴봐라. 내가 맨날 인스턴트 같은 것만 먹고 있는 건 아닌지, 그리고 뭐 하루에 한 끼만 폭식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러지 말아라. 좋은 음식, 영양가 있는 음식을 올바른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 그것이 요번 열흘 당신의 온기를 더 좋게 해줄 것이다. 그렇게 지금 카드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직접 음식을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11월 11일부터 11월 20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